오늘도 즐거운 실험을 해볼까요? 재밌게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! 자, 친구들 안녕하세요. 근데 친구들 올해 겨울에 우리 친구들 좀 속상했던 일이 있죠? 선생님도 그랬는데요. 펄펄 하늘에서 흰 눈이 많이 내렸으면 즐겁게 놀았을 텐데 이상하게 올 겨울에는 눈이 별로 안 내렸단 말이에요. 그쵸? 그래서 우리 친구들 눈을 정말 간절히 원했던 친구들이 조금 아쉬웠을 것 같아요. 선생님도 마찬가지였거든요. 그래서 그 아쉬움을 좀 달래보자. 오늘은 인공 눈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물론 펄펄 내리는 눈처럼 그렇게 똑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화학 재료를 이용해서 인공 눈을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선생님이랑 같이 느낌이 어떨지, 정말 눈이랑 비슷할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재료는 간단해요. 여기 보면은 가루들 느낌 나죠? 이게 바로 폴리아크릴산 나트륨이에요. 그거랑 물, 그 다음에 투명컵만 필요하면 되는데요. 이 폴리아크릴산 나트륨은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. 선생님처럼 이렇게 가루로 된 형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더 작은 슬러시 형태로 된 게 있어요. 근데 우리 인공눈 만들 때는 슬러시 형태보다는 이게 파우더 형태, 가루로 된 걸로 했을 때 더 많은 효과를 볼 수가 있대요. 자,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냥 정해진 양은 없어요. 넣고 싶은 만큼 팍팍 넣으세요. 선생님은 많이 넣을게요. 다 넣을까요? 그냥? 많이 많이 소복히 넣고 그 다음에 물을 넣을게요. 자, 물을 조금씩 넣을게요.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지 말고요. 넣으면서 저어주면서 상태가 어떤지 보면서 또 넣고 또 넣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선생님 지금 넣었는데 금세 넣은 물을 흡수해버렸어요. 물이 없죠? 근데 심지어 차가워요. 물론 물을 넣었으니까 차갑겠지만 차갑고 느낌도 눈 같아요, 그냥. 좋아요, 좋아요. 물 더 넣어볼게요. 자, 물도 조금 넣었어요. 자, 또 저어볼게요. 어디 갔니, 물아? 보이나요? 이렇게 보여줄까요? 물이 사라졌어요. 금세 없어졌어요. 자꾸 장난하는 것 같죠? 물 더 넣을까요? 조금 더 넣어볼게요. 자, 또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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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진짜네? 어디 갔니, 물? 자, 어이구, 마구마구 이제 좀 꺼내볼까요? 선생님이 꺼내서, 시원해요, 심지어. 자, 좋아요, 좋아요. 막 놀고 싶어요. 근데 이게 진짜 실제 눈처럼 잘 이렇게 뭉쳐져서 눈사람을 만들 수 있겠다, 눈싸움을 할 수 있겠다, 그런 정도는 아니에요. 이렇게 막 잘 뭉쳐지진 않지만 그래도 그런 이렇게 촉감과 이렇게 어떻게 말해야 되지? 이렇게 좀 차가운 정도가 실제 눈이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그 한 번쯤 이렇게 재밌게 놀 수도 있을 것 같고, 여기서 조금 더 응용을 하면은 색소 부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일단은 폴리아세트산 나트륨을 이용한 그 눈은 선생님 여기다 만들어보고, 두 번째 기저귀를 이용해서 또 눈 만들어보는 게 있어요. 그것도 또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자, 두 번째 선생님 준비한 게 바로 기저귀예요. 윙? 웬 갑자기 기저귀냐고요? 맞아요. 선생님 집에 아기도 없는데 기저귀를 아주 아주 힘들게 구해왔는데요. 이 선생님 기저귀를 준비한 이유가 있어요. 우리 아까 인공눈 만들었을 때 사용했던 이 가루, 폴리아세트산 나트륨 있죠? 이게 고흡수성 수지예요. 말 그대로 물을 금방 빨리 흡수하는 성질인 고흡수성 수지인데요. 이 고흡수성 수지가 바로 이 기저귀 안에도 들어있대요. 정말인가요? 그래서 기저귀를 분해해 보도록 할게요. 가위를 이용해서 쓱쓱쓱, 아깝지만 잘라볼게요. 자, 기저귀를 자르고 속 안에 오, 뭔가 알갱이들이 보여요. 이게 좀 느껴지나요? 알갱이들? 선생님 손을 이렇게 좀 자세히 해줄게요. 솜이랑 같이 뭉쳐져 있지만 작은 알갱이들 보이죠? 이 알갱이들을 더 기저귀를 푹푹 해서 모아볼게요. 알갱이들을. 으아! 근데 밖으로 다 날려버리네요. 알갱이 반, 소금 반. 오, 여기도 알갱이가 있네요. 오, 제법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. 이거는 솜이 대부분 알갱이는 솜에 뭉쳐 있어서 알갱이 찾는 게 일일 것 같아요. 그래도 끝까지 우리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한번 알갱이를, 와, 양이 아까처럼 많지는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조금 최대한 알갱이를 모아서 한번 해볼게요. 물을 부어볼게요. 들리나? 선생님도 좀 걱정. 오, 좀 슬러시. 오, 이거 보이나요? 여기? 이 느낌 나죠? 이거. 자, 조금 더 물을 부어볼게요. 자, 일로 와, 일로 와. 이쪽으로 와라.
확실히 그냥 아세트산 나트륨 가루만 있는 것보다는 느낌이 좀 덜 나긴 한데 이게 몽글몽글해지면서 얘는 좀 더 물을 더 많이 먹은 듯한 완전히 그 슬러시 느낌이 나요. 느낌 괜찮은데요? 잘 응용하면 슬라임도 될 것 같은 그런 비슷한 느낌 나요. 점점 점점 아까보다 물을 확실히 더 먹으니까 이렇게 돼버렸어요. 몽글몽글 알갱이 보이죠? 좀 이렇게 뭉쳐볼게요. 아까랑 비슷하게 많은 뭉침이 잘 되진 않지만 그래도 얘보다는 이렇게. 이쪽은 폴리아세트산 나트륨 그냥 가루, 얘는 기저귀에서 한 거 가루. 두 개 좀 차이가 보이나요? 뭉침은 기저귀가 훨씬 더 좋고요. 느낌은 얘는 좀 까실까실한 느낌, 얘는 되게 부드러워요. 선생님은 이쪽이 더 느낌이 나은 것 같아요. 근데 실제 눈은 이게 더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리고 같은 재료지만 이렇게 좀 느낌이 다르게 표현이 되는 거를 우리 친구들 느껴 보이나요? 이렇게 사진으로, 영상으로 이렇게 더 자세히 표현이 안 돼갖고 그게 좀 아쉬워요. 지금은 되게 부드러워. 기저귀는 부드럽고 정말 슬라임 만든 느낌이에요. 폴리아세트산 나트륨은 정말 눈 같긴 하지만 얘는 좀 거칠거칠하고 시원한 느낌이 더 많이 들어요. 그 차이점이 있네요. 자, 친구들 오늘 어땠나요? 비록 하늘에서 떨어지는 그런 하얀 눈을 상상했을 것 같은 친구들이 있어서 좀 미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아쉽지만 느낌이라도 좀 나지 않았나요? 선생님은 그래도 이거 만들면서 눈이 내리는 좀 상상을 하니까 더 즐거웠던 것 같아요. 우리 친구들한테 오늘 알려주고 싶어서 폴리아크릴산 나트륨을 선생님이 이용했는데요. 얘가 바로 어디에 이용하냐면요. 아까 우리가 분해를 했던 이런 기저귀 아니면 생리대 아니면은 음식, 식품 첨가물에도 이용을 할 수가 있대요. 그리고 눈이 정말 정말 안 와가지고 눈이 반드시 꼭 필요한 스키장에서도 이렇게 인공 눈을 만들 때 폴리아크릴산 나트륨을 이용하기도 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고 인체에 그렇게 막 만진다고 해서 많이 이렇게 인체에 무해하니까 우리 친구들도 꼭 한번 사서 만들어 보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다음에도 또 2탄이 있어요. 폴리아크릴산 나트륨을 이용한 응용한 2탄 편이 있으니까 기대해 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